예, 오늘은 시편 사십삼 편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십삼 편은 이 그 고라 자손의 시로 그렇게 성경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십이 편하고 짝을 이루고 있는 시편이 되겠습니다. 어, 한 절 한 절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예, 우리 본문을 잘 보시면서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이 판단한다는 말이 무죄를 입증해달라 그런 뜻이라 합니다. 무죄를, 내가 죄가 없음을 입증해 주십시오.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이 사람들이인데, 예, 나라라고 번역이 됐습니다만 경건하지 않는 무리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기만적이고 부정적인 불의한 불공정한 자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시인은 지금 주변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부당하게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 억울한 누명을 쓰고 상당한 위기의식 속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하나님이 변호하시고 건져달라고 그렇게 애원을 합니다. 그 우리가 욥기를 묵상하고 있는데 욥하고는 조금 좀 다르다는 걸 느끼죠. 욥은 자기 스스로 자신의 억울함을 한번 해결해 보려고 자신의 정의로움을 증명하는 욥과는 사뭇 다른 인격과 영성을 가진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욥보다 훨씬 후대의 사람이기 때문에 욥은 그 아브라함 족장시대의 사람으로 그렇게 추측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미 기록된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영성은 어 뭐 좀 자연적인 그 저 이, 이 종교적 영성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면, 여기 시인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이 절 한번 넘어가 보십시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이까? 예, 이 상황에 대한 시인의 심정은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치 자신의 죽음을 자신이 애도하는, 여기 내가 슬프게 다니나이까 다니니까 라고 한 말이 상복을 입고 돌아다닙니까 그런 뜻이라고 그러는데요. 마치 자신의 죽음을 자신이 스스로 애도하는 마음, 우리 속된, 우리 편한 말로 하면 살았으나 죽은 것 같은 그런 심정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살았으나 죽은 것 같은 그런 삶을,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구나. 우리도 살아오면서 이런 경우를 많이 경험해 보셨죠. 어, 말로 해도 뭐 어떻게 다 설명할 수도 없고 입을 다물고 있자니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마음이 상해서 에, 이 먹어도 먹을 수 없는 이 밥이 꼭 모래알 같은 이런 상황들을 많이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시죠. 저도 <laughs> 살아오면서 몇 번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이 상황을 대처했습니까? 네, 여러분 시인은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가는지 한번 보십시다. 이게 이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인데 삼 절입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주여 나를 건져주소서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소서. 그것들이 우리 성경에는 빠져 있습니다만은 우리 저 이에스브이에 보니까 그것들이 주의 빛과 진리가 나를 인도하게 하시고 그것들이 주의 빛과 진리의 진리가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나를 이르게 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애원하고 있습니다. 뱀이 되었다가 지팡이 되었던 이 아론의 지팡이가 아니라 홍해를 갈라트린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라 주의 빛과 진리로 인도해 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이 시편 사십삼 편의 묘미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주의 빛과 주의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예, 빛과 진리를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말씀입니다. 말씀. 그 상황에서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말씀이 아니라, 예, 뭐 요즘 우리 이 직통 계시란 말을 <laughs> 많이 이 교회들마다 쓰는 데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를 받았다. 저도 저 한때 총각 때, 에, 이 자기 동생을, 어, 이 결혼시키고 싶은 어떤 자매 한 사람이 자기가 직통 계시를 받았는데 전도사님 우리 동생하고 결혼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모르겠습니다. 결혼을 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그, 그, 그거 삼남 같은 소리 그 뜯어치워라. 내가 네 그 말 때문에 나는 네 동생하고 결혼 절대 안 할 거다. <laughs> 그랬더니 아, 이 친구가 당황을 해가지고 말이죠. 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랬습니다만은 그런 계시가 아니고요. 그런 계시가 아니고 이미 기록된 말씀, 말씀을 달라는 겁니다.
이것이 시인의 위대한 점입니다. 위대하다고 하는데 이건 시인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입니다. 유일한 일이 곧 위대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시인이 가진 믿음이고 거룩입니다. 욥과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욥은 뭐 기록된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종교적 열심으로 할 수밖에 없었겠습니다만은 오늘 시인은 하나님 말씀을 주십시오. 말씀. 빛과 진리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우리가 신약에 발견할 수 있죠. 가나 혼인잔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 이분이 뭐라고 하시는 대로 그 말씀대로만 하거라 그랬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역사. 그때는 이미 아마 계시가 종결이 안 됐기 때문에 신약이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아마 그 신약 완성된 이후에 계시가 종결된 이후에 마리아 같으면 아마 기록된 말씀을 찾았을 것입니다. 네, 말씀을 달라고 마리아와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인의 경건, 신앙, 거룩은 말씀에 대한 신뢰입니다. 말씀을 바라보는 겁니다. 자, 말씀에 대한 시인의 신뢰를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사 절 한번 보십시오. 그런즉, 그런즉. 무슨 말입니까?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시면, 그렇죠. 그리하면, 그리하시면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말씀이 자신을 하나님의 제단과 자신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로 인도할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자신으로 하여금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게 할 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시인의 힘이고 믿음이고 거룩입니다. 경건입니다. 시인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시인으로부터 배워야 될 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이 점. 하나님 말씀. 그런데 여기 또 정말 재밌는 표현 하나 있죠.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 하나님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체가 내 기쁨입니다. 기쁨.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평생 매 순간마다 사용할 수 있는 꿀팁 하나를 우리가 오늘 이 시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데 이 시인의 어법입니다. 어법. 여러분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기가 차죠. 내 영혼아, 이게 지금 사십이 편에도 두 번 반복되었고 사십삼 편에 또 한 번 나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라.
시인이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걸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네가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시인이 자기 자신에게 촉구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거라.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입니다. 그렇죠? 시인이 자기 자신에게 확신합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를 받으면 살아서나 죽은 것 같았던 심정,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원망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여전히 찬양하게 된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전히 찬송한다는 말이 참 재밌는 말이죠. 예, 뭐 우리 저 이에스브이는 모르니까 다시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거보다는 여전히가 더 옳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전히 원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부름을 받았다 그런 뜻이죠. 예. 그래서 잠시 그 찬양을 잃었는데 말씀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다시 찬양하게 되는, 여전히 찬양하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기본 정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십자가 부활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기본 정서가 뭡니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늘 이것 가지고 체크하면 되죠. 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 거룩한 분노도 있고 슬픔도 있긴 합니다만은 여러분 늘 삼십육 점 오 도가 정상인 것처럼 이것 가지고 우리를 점검할 수 있는 것처럼, 예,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말씀의 인도를 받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자기 자신에게 말 걸기를 잘 해야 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해하고 불안해하는가. 평소에 우리가 늘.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촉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의 빛과 진리, 하나님 말씀에 소망을 두라고 촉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확신해야 되겠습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게 될 것이라고 자신에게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물어야 될 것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경건하지 않고 간사하고 불의한 자가 누구인가? 누구인가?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원수가 무엇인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앗아가는 세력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물어야 됩니다. 앗수르, 바벨론, 애굽도 아닙니다. 오늘 이 시인은 어떤, 어떤 대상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에, 이 앗수르, 바벨론, 애굽도 아니고 블레셋, 아모리, 아말렉도 아닙니다. 북한의 김정은도 아닙니다. 윤석열, 김건희도 아닙니다. 남편과 아내도 아닙니다.
저 어릴 때 우리 지혜한테 원수가 누구냐고 물었더니 <laughs> 민지, 민, 민정이라고, 민정. 앞집에 그 저 우리 그 문방구 하는 아가씨 그 학동초등학교 다닐 텐데 거기, 거기 아이가 맨날 괴롭히나 봐요. 아, 그래서 그게 원수래. <laughs> 근데 그게 원수가 아니고 설명을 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만, 예, 우리 자녀들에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원수가 누구냐, 시편 이런 걸 보고 네 원수는 누구니 <laughs> 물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원수가 누굽니까? 우리의 기쁨을 앗아가는 우리의 적들, 간사한 자들이 누구겠습니까? 바울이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로 구 절에 보면은 바울은 원수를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사욕, 예, 그리고 악한 정욕과 탐심과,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규정을 합니다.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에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 이게 원수다. 이런 것들이 우리, 우리들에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앗아갑니다. 우리 마음의 기쁨과 감사를 좀먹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로 불안하고 근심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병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살았으나 죽은 것 같은 삶을 살도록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야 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미워하는가? 네가 어찌하여 분함을 내는가? 네가 어찌하여 비방하는 말을 하는가? 라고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의 빛과 진리, 말씀에 소망을 두라. 그리하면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네 하나님을 여전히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촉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우리를 이렇게 할 주님의 빛과 진리가 뭐죠? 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여전히 찬양하도록 하는 주님의 빛과 진리가 뭐겠습니까? 역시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십이 절 그리고 삼 장 일 절로 사 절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시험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 졌느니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느니라. 그러므로 땅의 지체를 죽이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들이 되었느니라. 정말로 기가 찬 말이죠. 이 말씀이 우리 원수들을 깨끗이 제거하고 우리 속에 조금 전에 보았던 바울이 지적했던 원수들을 소멸시키고 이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새 힘을 얻어서 일어서게 만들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산에 이르러 주님을 수금으로 찬양하게 만든다. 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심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이것들이 사라지고 대신 우리에게 어떤 모습이 회복됩니까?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고 모든 위에 사랑으로 평강을 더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끝을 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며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시인처럼 한번 음, 에, 노래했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자기 자신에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조금 전에 보았던 이런 것들을 행하는가 하고 말을 거십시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의 빛과 진리, 말씀에 소망을 두라고 촉구하십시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늘 이런 것들 생각날 때마다 그냥 넘어가지 말고 뭐 인간이 뭐, 뭐 어쩔 수 없지, 뭐, 뭐 어쩔 수 없는 게 인간이야 <laughs> 그러지 마시고 우리는 성도임을 늘 인식하고 자기 스스로에게 말을 걸고 어, 답을 말씀에서 찾고 늘 승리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을 신령과 영으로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백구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백구십팔 장.